샬롬, 오늘은 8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8월 한 달도 잘 견디며 지금까지 살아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72편입니다. 하나님, 왕에게 주님의 판단력을 주시고 왕의 아들에게 주님의 의를 내려주셔서 왕이 주님의 백성을 정의로 판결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의 불쌍한 백성을 공의로 판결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왕이 의를 이루면 산들이 백성에게 평화를 안겨주며 언덕들이 백성에게 정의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왕이 불쌍한 백성을 공정하게 판결하도록 해주시며 가난한 백성을 구하게 해주시며 억압하는 자들을 꺾게 해주십시오. 해가 닳도록 달이 닳도록 영원 무궁하도록 그들이 왕을 두려워하게 해주십시오. 왕이 백성에게 풀밭에 내리는 비처럼 땅에 떨어지는 단비처럼 되게 해주십시오. 그가 다스리는 동안 정의가 꽃을 피우게 해주시고 저 달이 다 닳도록 평화가 넘치게 해주십시오. 왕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에 이르기까지, 이 강에서 저 땅 맨 끝에 이르기까지 모두 다스리게 해주십시오. 광야의 원주민도 그 앞에 무릎을 꿇게 해주시고 그의 원수들도 땅바닥에 먼지를 핥게 해주십시오. 스페인의 왕들과 섬나라의 왕들이 그에게 예물을 가져오게 해주시고 아라비아와 에티오피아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게 해주십시오. 모든 왕이 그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모든 백성이 그를 섬기게 해주십시오. 진실로 그는 가난한 백성이 도와달라고 부르짖을 때에 건져주며 도울 사람 없는 불쌍한 백성을 건져준다. 그는 힘없는 사람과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며 가난한 사람의 목숨을 건져준다. 가난한 백성을 억압과 폭력에서 건져 그 목숨을 살려주며 그들의 피를 귀중하게 여긴다. 이러한 왕은 만수무강할 것이다. 그는 아라비아의 황금도 예물로 받을 것이다. 그를 위하여 드리는 기도가 그치지 않고 그를 위하여 비는 복이 늘 계속될 것이다. 땅에는 온갖 곡식이 가득하고 산등성이에서도 곡식이 풍성하며 온갖 과일이 레바논의 산림처럼 물결칠 것이다. 그 백성은 풀처럼 성읍 곳곳에 차고 넘칠 것이다. 그의 이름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 태양이 그 빛을 잃기까지 그의 명성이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뭇민족이 그를 통해 복을 받고 모든 민족이 그를 일컬어서 복받은 사람이라 칭송할 것이다. 홀로 놀라운 일을 하시는 분, 이스라엘의 하나님, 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영광스러운 그 이름을 영원토록 찬송합니다. 그 영광을 온 땅에 가득 채워주십시오. 아멘, 아멘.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여기서 끝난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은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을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다윗이 40년을 통치하는 가운데 이제는 늙어 그의 왕위를 그의 아들에게 넘겨줘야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솔로몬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어떤 왕이 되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은 백성들 위에서 군림하는 자가 아닙니다. 백성들을 억압하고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해서 왕 위에 올라 군림하는 자리가 왕이 아닙니다. 오늘 이 다윗의 기도는 솔로몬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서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 잘 다스리면 백성들은 평화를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왕이 통치를 잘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열방들을 그에게 붙여주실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이 다윗의 기도대로 솔로몬은 그대로 응답받았습니다. 믿음으로 선포하고 기도했던 다윗의 기도가 응답된 것입니다. 사랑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는 기도, 여러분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때로는 교회와 민족을 위해서 하는 그 기도가 믿음으로 기도한다면 그 기도는 반드시 응답될 것입니다. 왕은 가난한 백성들이 도와달라고 하면 그들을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부르짖을 때 건져주고 도울 사람 없는 불쌍한 백성들을 도와주는 사람이 바로 왕인 것입니다. 힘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의 목숨을 보호하는 사람이 바로 왕이고 통치자, 대통령인 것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이 이와 같은 대통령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백성을 살리고 백성을 위한 대통령이 돼야 되고 정치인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정치를 보면 자신들의 권력과 자신들의 이득권을 위해서 국민들의 안전과 생계는 돌아보지 않고 자신들의 권력과 정치 세력만을 위해서 기득권을 포기하지 않고 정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성들은 고통 가운데 놓여 있는 것입니다. 그런 왕, 그런 정치인들이 많아질 때에 나라는 어려워질 뿐만 아니라 백성들은 고통을 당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솔로몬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백성을 사랑하는 왕이 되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종대왕이 백성들을 사랑했던 애민정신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라를 다스리고 백성들을 다스릴 때에 백성들은 그의 이름을 영원히 잊지 않게 됩니다. 명성도 사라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문민족이 그를 통해서 복을 받고 모든 민족이 그를 향하여서 복받은 사람이라고 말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이런 왕이 우리나라 왕이 되었으면 좋겠고, 내년에 대선을 통해서 이 나라를 다스리게 될 대통령도 이런 대통령이 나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솔로몬과 같은 왕이 나오도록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다윗은 그의 아들 솔로몬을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이었지만 이 왕의 기도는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께서는 가난하고 힘없고 연약하고 불쌍한 이들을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열방이 복을 받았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여러분은 바로 복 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복받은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그의 아들 왕을 위한 기도를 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고 정치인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선군이 나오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대로 정치할 수 있는 정치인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갈수록 포악해지는 정치인들, 국민들을 억압하고 통제하고 있는 오늘날의 정부 세태를 보면서 하나님, 다윗이 솔로몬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처럼 이런 왕이 우리나라에도 나타나게 하여 주십시오. 이런 왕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간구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샬롬.